ENDRICK은 MBAPPE보다 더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처음 듣고는 아무도 이 말에 동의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제 겨우 십팔 세가 넘은 이 선수에게 사람들이 연이어 주목하는 걸 보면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물론 음바페의 수준을 능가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 엔드릭이 전 세계 팬들에게 더 많은 흥미를 안겨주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이는 마드리디스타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이 느끼는 공통된 감정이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열렬히 환영받았던 음바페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나 라모스 같은 전설들의 후계자로 기대를 모았다. 그러나 교체 선수로 출전한 엔드릭이 꾸준히 골을 기록하는 반면 프랑스의 슈퍼스타는 페널티킥에 의존해 골을 넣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의문을 자아냈다. 엔드릭의 레알 마드리드 운이 음바페보다 더 좋은 게 아닐까? 라는 농담이 나오기도 했다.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기 전부터 브라질 축구의 신동으로 불렸던 엔드릭은 이번 여름 팔메이라스에서 육천만 유로, 추가 비용 포함, 라는 금액으로 레알 마드리드에 합류했다. 마드리드에 도착한 첫날부터 십팔 세의 이 선수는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아직 선발 출전한 적은 없지만 엔드릭은 교체 출전할 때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중요한 순간마다 빛나는 활약을 펼쳤다. 라리가 이번 시즌 다섯 번의 교체 출전에서 엔드릭은 첫 골을 레알 바야돌리드와의 경기에서 기록해 팀의 삼 대 영 승리를 이끌었다. 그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칠 분 만에 출전하여 비에프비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골을 넣으며 삼 대 일 승리를 견인했다. 이것은 단순히 엔드릭의 훌륭한 마무리 능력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보여주는 그의 자신감과 예리함을 입증하는 장면이었다. 비에프비 슈투트가르트전에서 엔드릭의 골은 단순한 슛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중거리 슛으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전체를 놀라게 했고 심지어 더 유리한 위치에 있던 음바페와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에게 패스할 기회를 과감히 무시한 선택으로 주목을 받았다. 하지만 십팔 세의 신동은 날카로운 마무리로 완벽한 결과를 얻었고 골은 골문 하단 구석으로 깔끔하게 들어갔다. 이는 동료와 상대 모두를 무력하게 만들었다. 이 훌륭한 플레이는 엔드릭이 단지 감독 카를로 안첼로티뿐만 아니라 팀 전체와 팬들 사이에서도 인정을 받는 계기가 되었다. 팀 동료들은 엔드릭을 장난스럽게 밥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그가 존경하는 선수로 꼽은 전설적인 축구 선수 바비 찰튼 경의 이름을 따온 별명이다. 이 별명은 농담이 더해진 것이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바비 찰튼 경은 엔드릭이 태어나기 반세기 전에 활약했던 선수이다. 한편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도 엔드릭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전하며 그가 경기 막판에 과감한 슛을 시도한 용기에 감탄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 후 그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용기가 있어요. 엔드릭은 담대함을 보여줬습니다. 그 순간은 경기의 마지막 장면이었어요. 그는 자신이 골을 넣을 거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는 가장 어려운 방법을 선택했지만 최근 며칠간 그는 모든 면에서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십팔 세의 나이에 엔드릭은 그저 유망주일 뿐만 아니라 기회가 주어질 때 즉각적인 빛을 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라는 것을 증명했다. 최근 몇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엔드릭이 그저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 아니라 이미 레알 마드리드의 팀에서 빛날 준비가 된 보석이라는 것을 나타낸다. 다만 로스 블랑코스의 슈퍼스타들 사이에서 기회를 얻기 위해 인내하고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이다. 한편 킬리안 음바페는 팬들과 전문가들의 막대한 기대를 받으며 레알 마드리드에 합류했다. 프랑스 슈퍼스타는 자신이 진정으로 어울리는 팀에서 개인 및 팀 차원의 최고의 타이틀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곳에 도착했다고 평가받았다. 하지만 최근 음바페의 경기력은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지 못했다. 라리가 여섯 경기에서 네 골을 기록했지만 그중 세 골이 페널티킥에서 나왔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이로 인해 음바페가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의 새로운 전술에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특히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스트라이커 역할은 단순히 속도와 골을 넣는 능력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다재다능한 플레이를 필요로 한다. 프랑스 슈퍼스타는 강력한 체력과 기술을 자랑하지만 여전히 그는 파리 생제르맹에서처럼 자유로운 플레이를 통해 경기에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은 레알 바야돌리드와의 경기였다. 킬리안 음바페는 그 경기에서 네 번의 슛을 시도했지만 골을 넣지 못했고 결국 경기가 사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교체되어 나갔다. 레알 마드리드는 여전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었고 이 교체는 엔드릭이 경기장에 들어와 자신의 흔적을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킬리안 음바페와 엔드릭의 비교는 그 경기를 통해 더욱 분명해졌다. 브라질 출신의 신동 엔드릭은 교체 투입된 후 결단력 있는 슛으로 경기를 끝내며 첫 라리가 골을 기록했다. 이는 레알 마드리드 유니폼을 입고 넣은 그의 첫 골이기도 했다. 반면 음바페는 홈 데뷔전에서 기대했던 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골을 넣지 못한 채 경기를 마쳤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경기 후 그를 감쌌으며 음바페가 중앙 공격수로 기용된 것이 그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난 그가 구 번 포지션에서 뛴다고 해서 제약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음바페는 훌륭한 공격수이며 공이 없을 때도 빠르게 움직인다. 그는 후방에서 공격을 잘하며 결국엔 골을 넣을 것이다. 안첼로티 감독은 음바페의 득점 능력을 믿고 있었지만 분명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여러 도전에 직면하고 있었다. 팬들의 기대, 코칭 스태프의 기대, 그리고 그를 데려오기 위해 지불한 막대한 이적료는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압박감을 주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살아남기 위해 즉시 빛을 발해야 하는 듯 보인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킬리안 음바페, 호드리고, 주드 벨링엄, 그리고 엔드릭 같은 스타들이 넘쳐나는 상황에서 안첼로티 감독은 팀 내 조화를 유지하고 팀 분위기를 관리하는 큰 도전에 직면해 있다. 공격 포지션의 경쟁은 치열하며 이는 선수들의 심리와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실제로 안첼로티 감독은 호드리고는 비니시우스, 음바페, 주드 벨링엄이 더 많은 주목을 받는 것에 질투를 느낄 수 있다고 인정하기도 했다. 킬리안 음바페는 거의 확정된 주전 자리를 보장받았지만 이는 그가 팀 동료들로부터 느끼는 압박이 없다는 의미는 아니다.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오랜 시간 동안 주축을 이루고 있으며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프랑스의 슈퍼스타인 음바페는 여전히 팬들과 팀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 반면 엔드릭은 팀에 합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많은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지만 그가 보여준 자신감과 기회 포착 능력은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교체 투입되자마자 골을 넣는 그의 결단력은 다른 젊은 선수들에서는 보기 드문 능력이다. 엔드릭이 경기장에 나설 때마다 레알의 공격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이는 팀 내 다른 선배 선수들에게도 압박을 주고 있다. 이 치열한 경쟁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각 선수의 자존심과 명성을 건 싸움에서 비롯된 것이다. 슈퍼스타로서의 위치에 있는 음바페는 자신이 십팔 세의 유럽에 첫 발을 디딘 어린 선수와 비교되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팀 내 균형을 유지하고 경쟁이 팀의 단합을 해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엔드릭이 짧은 시간 내에 빛을 발하는 반면 음바페는 경기 내내 노력해야 한다는 점에서 일부는 이를 단순한 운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는 엔드릭이 성실하게 훈련하며 누구도 쉽게 할 수 없는 결정을 내릴 용기를 지닌 결과라고도 할 수 있다. 또한 엔드릭의 활약은 그가 어린 나이에 심리적으로도 매우 강하다는 것을 증명한다. 많은 젊은 선수들은 감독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압박을 느낄 수 있지만 엔드릭은 그런 외부 요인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는 음바페나 비니시우스 같은 스타들과의 경쟁에서 물러서지 않으며 매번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단순한 운이 그의 성공의 일부일 수 있지만 엔드릭의 진정한 성공 요인은 그의 실력과 강한 정신력이다. 안첼로티 감독이 왜 그를 선발 출전시키지 않느냐는 질문에 맞습니다. 어쩌면 내가 약간 불공평할 수도 있어요. 그는 훈련을 정말 잘하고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의 앞에는 비니시우스, 호드리고, 음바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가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고 답했다. 엔드릭의 자신감 있는 움직임, 경기 읽는 능력, 그리고 득점 능력은 그를 레알 마드리드에서 빛나게 했다. 팬들은 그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앞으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선수임을 믿고 있다.